야, 꾸질꾸질이들. <laughs> 도도야, 너는 맨날 피곤하냐? <laughs> 삐삐야, 아롱아. <laughs> 삐삐, 어, 이제 둘 다 이제 비슷해졌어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삐삐야, 너 너무 지금 <laughs> 꾸질꾸질해서 목욕 좀 해야겠다. 가자, 목욕하러 가자. 앉아. 옳지, 잘했어. 도도, 도도도 앉아. 도도 앉아. 앉아. 이렇게 먹어. <laughs> 자, 들어가. 아, 여기 있으면.
아니, 먹는데 물을?
<laughs> 삐삐야, 먹는 거 아니야. 천천히 부어줘.
응, 물 퍼줘.
자.
물놀이하고 난리 났는데 지금? <laughs> 얘, 얘 물놀이하고 난리 났어. 어, 저, 저도.
<laughs> 뭐해, 뭐해, 삐삐야.
어.
자, 간식도 먹으면서.
거의 다 했어.
응. 너무 얘가 깽깽 오빠 없으니까 낑거려가지고 오빠 나가서 낑낑거렸어.
아, 진짜? 도도 오빠 왔어.
이제 안 그러네. 오빠 간식 하나만 주라.
아이고, 천천히. 옳지, 도도 잘한다. 아, 싫어.
왜 그래? 목욕을 너무 싫어하네.
나의 가자 가자. 빗질해줬는데 삐삐랑 도도 몸에서 이만큼이나 나왔어. 와, 대박.
너 입에 뭐 물었어? <laughs>
목욕하니까 개운하지? 헉, 아롱아. <laughs> 아롱. 아롱아, 아롱이는 다음에 목욕시켜줄게. <laughs> 오빠 너무 지친다. 자, 삐삐 앉아. 앉아. 어? 도도도 앉아. <laughs> 도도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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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도 앉아. 도도 앉아. 옳지. 아롱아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<laughs> 목욕하느라 고생했어. 어, 완전 뽀시래기 같네. <laughs> 기분 좋은가 보다. 삐삐도 좋았어? 삐삐야, 삐삐야. <laughs> 도도는 진짜 고생했어.